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최수박입니다. 오늘 마블의 어드벤처 게임 제
마루의 어드벤처. 마마루 어드벤처.
조용히 해.
마루의 어드벤처입니다.
네, 바로 그 제 동생이 지금 뭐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
오빠!
야, 조용히 해. 방송 찍고 있잖아. 네, 제 조각을 보면 어?
오빠 생각보다 그러나
킹코브라랑 타이거 비틀? 뭐 다 있는 줄 알았는데 제가 이만큼을 모았는데요.
너무 생각하고.
이건 증강현실도 된다는데요.
응, 응?
일단 상점에서
너 다시 응답하지 마. 응답하면 거기 여자가
킹코브라랑 타이거 비틀을 사야 돼.
응, 연락보다 많이 되는데.
킹코브라. 아니, 타이거 비틀, 킹코브라.
오, 친구. 우리 여자가
그리고 좋아요와 구독하기 좀 눌러주세요. 저 구독자 이, 이, 아니 뭐더라?
야, 죄송이야.
두 명입니다.
알겠어.
네, 제 목소리가 작을 수도 있어요.
선물 가.
지금 스피커가 없어가지고.
알겠어.
원래 스피커 안 찍고 하는데 일단 전 프렌즈 놀이는 안 하겠습니다. 카드가 없어가지고. 누구랑 하지? 누구랑 하지?
이, 피,
좋아, 아스트나. 아틀라스 나다. 공강력 시키고. 이 진짜 참으라니까. 제 친구 계속 카톡을 보내네요.
장.
전 이제 카드가 많습니다. 근데 드라켄이 제일 세요.
어허, 달리기 꽃이 피었습니다.
드라켄 다 이겼어요. 아이템 없어. 누르고 꼬리 누르고 두 번째 얘 한 방.
어.
네 번째 스킬 없어가지고 세팅 끝내고
야, 야, 이지포, 왜 그래? 너 때문에 이거 쓰러졌잖아. 나무 쓰러질 뻔했어, 너 때문에. 아니야.
안녕.
진짜. 이, 나도 이길 거야.
오호. 음, 음. 에이, 내, 내 코가 나왔어. 배틀이다. 세 명이 빈, 세 명이. 뭐야. 끝낼 생각하지 마라.
우리 이제 슬슬 되겠다.
더둥이 이상은 개뿔.
여긴 좀 안 좋은 것 같아. 우리 엄마가 이러는데 우리 한 번만 자면 우리 이사 갈 거래. 진짜? 응.
네, 제가 이깁니다. 지금부터.
아, 재밌다. 이사 가면 안 돼, 우리를. 엄마가 진짜 그런 친구들 우리 집에 설명서 없잖아. 그래.
오예.
엄마, 그러지 마. 엄마가 계속 간다 하던데. 뭐?
배틀 승리자 최진욱.
아이,
예, 채나 최진욱.
아니, 내가. 아니, 열 번이면 너무 많잖아.
네, 제가 개인 이름을 최진욱이라고 적어가지고, 네, 제 진짜 이름은 최진욱이라고 밝혔. 예.
아, 오빠 재주가 왜 이렇게 많이 없어?
조용히 해. 그런데 문제는 있습니다. 벌써 벌써
우리 나중에 왜 뭐?
네 시 삼십구, 네 시 사십. 그래, 좀 있으면 방송 끝내야 되는데.
아니, 오빠 있다고? 어, 응.
좀 있으면 방송 끝내야 돼가지고,
잠깐만.
제가 스킬을 알려드리겠습니다.
아, 나 이상한 있다. 잠깐만.
매콤한 손, 우두덩, 소금에 불꽃, 선홍색 돌진, 두 번 찍기, 붉은 표병의 외침, 물어뜯어 정치.
오빠 그 설명서는?
이런 카드가 있고, 나바다, 나바데지도. 이거 어떻게 했더라? 내가 에스를 가리고 있었어. 아이! 아이! 카드 등록을 눌러버렸네.
이거 설명서는?
조용히 해.
우리는 이런 가난한 집이라니.
응?
진짜 못 살겠다.
내가 모르고 테러를 찍어버려.
추워. 도와주고 싶다.
너 때문이야.
음,
너 때문이야. 너 때문이지.
경쟁에서 스킬 카드를 쓰고요. 오! 오! 한 방에! 와, 난 역시 운이 좋아. 난 역시나 럭키 보이.
오빠, 그 마이크로소프트 세 명이서 봤어?
어? 몰라. 네.
세 명이서 어디서 같이 왔어?
몰라. 음, 벌써 여섯 시 사십육 분 경과가 됐습니다. 네, 오늘은 정글에서 살아남기 이그라스 대전을 한번 해봤는데요. 제가 이그라스가 엄청나게 많았었죠. 네, 엄청난 타이거가 제가 제일 처음에 만든 거라서요. 타이거가 제 파트너예요. 제 파트너인데 육 승 육 패입니다.
거짓말.
정말 안 대단해요.
육백육백.
그럼 다음 주에 뵙죠. 그럼 이만 뿅!